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닛산 맥시마 삼 점 오 플래티넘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십오 년 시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육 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칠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성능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영상 이 분 뒤에 공개되니까요. 꼭 확인 부탁드리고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제일 먼저 탑 쪽에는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카메라, 전방 센서 있고요. 다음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앞쪽 오 점 사오로 칠십오 퍼센트 남은 거 확인했고요. 사이드 미러는 락 폴딩 되어 있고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컨디션도 좋아 보이고요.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이 열 휠 컨디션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뒤쪽도 오 점 삼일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네요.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트렁크 볼게요. 내부 공간 생각보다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유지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이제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칠만 팔천사백삼십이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핸들 보시면 전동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핸들 왼편에는 리어 커튼 조작 버튼, 핸들 열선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요. A pillar 쪽에는 네, 후측방 감지 센서 있습니다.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작동 잘 되고요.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네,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삼육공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요.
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됩니다. Dual auto 에어컨이고요. 스타트 버튼 있고요. 아래쪽에는 주행 모드 조절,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고요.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뒷자리도 컵홀더 이용 가능하시고요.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네, 가죽 손상 보이지 않습니다. 이 열도 선루프 개방감 좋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시면 깔끔하고요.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 Said I'm falling fast.
네, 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엔진이랑 미션 쪽 볼 텐데요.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닛산 맥시마 삼 점 오 플래티넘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 후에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